이런 데서는 그대로 속도로 가는데 여기서는 이리 천천히 가도 이렇게 착 나가네요.
나가?
또 이리 악셀을 놓으면 1500 rpm이 돼야 되는데 지금 1000 rpm, 1200 rpm 안 나오네요. 이 화물 트럭은 우리 이런 탄력 운전을 많이 해야 되니까요.
그렇지. 직진하세요.
힘이 많이 느껴지네요.
<laughs>
아니 진짜요. 여기 지금 약간 오르막이죠.
약간 오르막이지.
예. 근데 좀 덜 떨어지네요.
약간 오르막이지.
확실히 좀 더 차고 나간 것 같네.
예.
한 반박 정도는 좀 빨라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1500 이하고 참나 뭔 일인가 모르겠네.
그래.
몇 번 안 탔는데 마음에 드네요. 너무 빨리 <laughs> 연비가 올라가는데요. 한 130km 뭐 순천까지 가면 확실히 답 나와보겠네.
예, 바로 나오지. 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크락션입니다. 오늘 저희 창원점에 콜로라도 차량 왔습니다. 콜로라도 2020년식 약 한 15만 킬로 정도 찬 차량인데, 차주님은 최근에 이제 중고로 구매하셔가지고 으르렁터보 설치하러 오셨는데, 예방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으르렁터보 방문해 주셨습니다. 원래 화물 트럭커시라고 합니다. 화물 트럭커이시기 때문에 뭐 차에 이런 부분 설치하면 이제 열 관리 해주면서 당연히 주행 출력 올라가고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묻도 따지지도 않고 오셨다고 합니다. 멀리 순천에서 오셨습니다. <laughs> 어쨌든 차주님하고 같이 시운전 가서 차가 좀 불편했던 부분이 좀 개선이 됐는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멀리 순천에서 오셨는데
예.
콜로라도
14만 8,368km.
뭐 차 괜찮습니까?
예, 최근에 사갖고 1431km 탔는데 1500km 탔는데 그런 대로 괜찮아요.
예, 계속 고속주행 키로수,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많으니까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한 차 같아.
예, 그러지요.
아무래도 고속주행하는 차가 아무래도 컨디션은 조금 더 낫겠지.
예, 그럴 것 같아서 샀지요.
<laughs> 뭐가 불만이라서 오셨습니까?
이거를 달면 계속 오래 탈 것 같아서, 예, 예, 엔진에 열이 덜 받고 그러면 암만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예방정비 차원에서. 맞습니다. 이제 오랜 세월 동안 또 화물 트럭 생활을 하셨으니까 뭐 그런 기본적인 이해도는 하시니까,
예, 예, 예.
지금 변속 충격하고 처음 스타트 할 때 약간 반박자 움틈 이런 게 달라진지 한번 느낌만 보십시오. 그러면 연비도 한번 찍어볼까요?
아, 예, 예.
연비 원래 어느 정도 나오던가요?
연비는 10.9km요.
고속도로 타고 왔을 때 10.9km.
아니요, 1431km 탔을 때 10.9km.
아, 평균 연비가 제로 세팅 한번 해보이소.
예, 평균 연비.
됐습니까? 평균 연비 제로 세팅했습니다. 한 8km 되는 구간 운행하시면서 차가 좀 바뀌었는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해 보시고. 예.
이거 착착 밀고 나간다요.
이런 데서는 그대로 속도로 가는데 여기서는 이리 천천히 가도 이렇게 차고 나가네요.
나가지. 지금 악셀 뗐지?
예. 예, 아니, 금방 좀 전에 악셀 떼고, 이제 넘어갖고 이제 조금 이제 밟으러.
그렇지. 많이 밀려나갈 깁니다. 이제 글라이딩 하더라 아닙니까? 우리 쉽게 이야기해서 탄력 운전이 잘 된다.
<laughs> 예.
탄력이 안 좋고 쫙 밀고 간다. 이제 그런 말이거든요.
거의 대부분 1600rpm 놓고 다니거든요. 살짝 올려놓고, 그러고 이제 오르막에 이제 앞에 땀불 이제 크대문 차들 있을 때 걸거치면 추오르고, 그때 이제 2000rpm 조금 넘고,
아우. 연비 운전을 기본적으로 잘 하시겠다. 딱 말씀만 들어봐도.
요런 데서 이제 또 이래 악셀을 놓으면 1500rpm이 돼야 되는데 지금 1000rpm, 1200rpm 안 나오네요. 그러면서 또 좀, 예, 예, 그래도 밀고 나가네요.
밀고 가지. 지금 완전 이거 오르막이거든요. 이 구간은.
안 그러면 이제 툭툭 좀 떨어져야 되는데.
평지가 아닌데. 웬만한 내리막에서는 좀 속도가 준다 했다 아닙니까? 지금 내리막 바로 시작되거든요.
예, 예,
내리막에 속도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60km니까 악셀 떼시고.
예, 뛰었어요. 어이, 점점 가속이 붙네요.
그치?
예, 붙는 것 같네. 더 붙네, 불어.
속도가 더 붙네. 더 붙네.
요런 거를 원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요 화물 트럭은 우리 요런 탄력 운전을 많이 해야 되니까요.
<laughs> 그렇지. 직진하셔가지고. 예, 맞습니다.
예.
화물차는 특히나 탄력 운전을 잘해야 된다 아닙니까?
예, 요런 걸 원했어요. 이제 내리막에 가만히 있어도 요런 거 좀 차고 나가줘야 되는데 점점 떨어지거든요.
그렇지. 속도가 조로로로 줄어든다 아닙니까?
예, 예.
트럭커이시기 때문에 운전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이런 오르막 올라갈 때도 RPM 변화 이런 거 갖다 한번 봐주시고요.
아니, RPM 1500이 돼야 되는데 1300분이 안 되네요. 올라갈 때. 그래도 올라가지네요. 힘이 많이 느껴지네요. 아니, 진짜요.
<laughs> 이런 것 때문에 오십니다, 솔직히.
아, 예, 예. 그리고 우리 지금 사촌 동생도 에쿠스 4600짜리 있는데 그거 나 보고 한다겠어요. 좀 전에 그 동생하고 이야기하다가 나가 요거 왔는데.
에쿠스도 그럼 장착할 준비 해 놓겠습니다.
<laughs> 이제 요거 보고 온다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2000 RPM 해갖고 80km 해갖고 그러면 여기 지금 약간 오르막이죠.
약간 오르막이지.
예. 근데 좀 덜 떨어지네요. 확실히.
약간 오르막이지.
좀 더 차고 나간 것 같네.
예.
살짝만 올려놔도 1500 RPM 돼야 되는데 1300 RPM 뿐이 안 되겠네.
제가 금방 왜 웃었냐면 운전하시는 것만 봐도 알거든요.
예.
아, 지금 약간 오르막인데도 테스트 한다고 악셀 딱 떼고 간다는 느낌을 내가 받고 있다 아닙니까?
예, 예, 차고 나가는 걸 봐봤어요.
예. <laughs>
아니, 요러고 밟으면 1500, 1600 RPM에 대하는데 지금 1500 인자 RPM 됐어요.
RPM 확실히 덜 쓰지.
예. 힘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힘이 느껴지지.
예, 예.
덜 쓰니까, 그리고 글라이딩이 잘 되니까 연비는 자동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지금 연비도 이제 지금 푹푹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만요. 한번 이제 더 밟아주고 딱 놔보면 확실히 많이 차고 나가네.
기본적으로 <laughs> 연비 운전을 하시는 방법을 정확하게 아십니다. 아, 쉼없이 지금 테스트를 하고 계시는데,
<laughs> 아, 해봐야지요, 이거.
맞습니다. 충분히 해보셔야지.
예. 바로 RPM이 내려오네요.
근데 이제 승용차 타시는 이제 우리 차주님들 보면 천천히 가면 연비가 잘 나오는지 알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아이, 그래갖고 연비 안 나오죠.
천천히 간다고 연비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죠.
나는 원래 좀 천천히 다니는데 뭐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으르렁 터보에서 나이닝 이제 은것이 이거 이제 탄력 운전이죠, 뭐.
맞습니다. 나이닝 나이닝 하더라 아닙니까?
예,
차주들이 나이닝 빨리 달겠는데요 하면서.
예.
근데 나이닝 빨리 안 달지.
아니,
내가 그 전에 악셀 날 때, 감속할 때 그 전에 미리 조금 감속해 주시면 나이닝 달 일이 없지.
예. 아, 그러죠. 아, 지금요, 또, 4.4km밖에 안 됐는데 9.3km나 올라와 있네요.
<laughs>
그래야 안 나온대.
그래요? 이 정도는 안 나옵니까?
아니, 지금은 이제 4.6km밖에 안 달렸는데요.
연비도 지금 엄청 기대를 하시네. 예.
아니, 기대해야죠. <laughs> 여기서도 많이 밀고 나가네요.
맞습니다. 쭉, 이것도 약간 오르막이거든요.
예.
약간 오르막이거든요. 그래서 쭉 밀고 갑니다, 지금.
덜 떨어져요. 옛날보다. 밀고 나간 거 확실히 힘을 느껴지네.
탄력이 빨리 안 죽는다.
예.
실제 이제 이 콜로라도 이런 차들은 타이어 자체가 AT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뽑혀 있기 때문에 연비 운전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불리하거든요.
그러죠. <laughs> 많이 불러야지요.
<laughs> 약간 뭐 공도랑 임도랑 같이 다니라고 그런 나온 타이어를 꼽아 놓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불리한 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도 지금 우리 차주님은 딱 운전해 보니까 와, 연비 운전을 상당히 잘 하시는구나 라는 걸 제가 바로 느낄 수 있으니까
많이 안 떨어지네.
쭉
벌써 9점, 금방금방 연비가 올라가 보네요.
바로바로 표가 납니다. 우리는
아니, 이거 너무 빨리 <laughs> 연비가 올라가는데요.
으르렁 터보에서 왜 연비 연비 하겠습니까? 이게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되니까.
예. 예, 한 130km 뭐, 순천까지 가면 확실히 답 나와불겠네요.
예, 바로 나오지. 예.
예. 악셀을 안 밟아도 여기까지 딱 밀고 오네요.
그렇지. 예.
아, 스타트도 힘이 더 좋아진 걸 느껴지네요.
아까 전에 제가 스타트 아까 한번 느껴보시라 했다 아닙니까?
예, 금방 힘이 차고 나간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원래 반박자 늦다 하거든요, 다른 차주님들은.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한 반박 정도는 좀 빨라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laughs>
금방 이렇게 차고 나간 것이.
이 오르막이 제일 센 오르막입니다. 이때도 지금 부하 전혀 안 받지.
예, 요거, 지금 이거 살짝 뛰는데도 차고 올라가네요.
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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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지금 악셀 뗐습니다.
그래갖고도 RPM이 1500 이하고. 참나, 웃기네.
희한합니다. 희한해. 희한하지?
아, 이거 뭔 일인가 모르겠네.
그렇지. <laughs>
내리막이 이렇게 속력 안 떨어지고 계속 차고 나가네.
예. 저도 이 출퇴근 맨날 하거든요.
예.
여기서 갈 때도 난 여기서 무조건 악셀 떼고 쭉 끝까지 밀고 갑니다. 과속 방지턱 나오거든요.
어.
끝까지 그냥 쭉 밀고 갑니다. 그냥.
여기서는 살짝 밟아줘야 되겠네.
모자랄 때만 살짝 살짝 얹어만 준다는 느낌으로, 맞지?
예. 예, 그러죠.
알지, 알지.
연비 운전 한다고 요것도 제가 살짝만 얹고 다녔는데, 예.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 아, 말이 통합니다, 솔직히.
예, 힘쓸 때만 야무지게 밟는 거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살짝 건드려 놓기만 하죠. 아, 좋습니다.
아, 좋지.
예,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 몇 번 안 탔는데도 마음에 드네요.
연비부터 체크해 봅시다.
10km 나왔습니다, 지금.
8.4km 탄데 10km.
예.
연비 부분 만족하십니까?
예. 만족합니다.
굉장히 만족하지.
예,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초반 스타트 할 때도 오, 반박자 정도 더 빨라진 것 같다 하고, 글라이딩도
예. 확실히 차고 나가는 게 더 좋죠.
확실히 잘 밀리고, 그런 것 때문에 오셨다 아닙니까?
예, 훨씬 좋아요. 예.
<laughs>
화물차로 우리가 내리막을 쌓을 때는 탄력을 바꿔 막 가야 되는데, 그런 것은 옛날에는 툭툭 떨어졌거든요.
그렇지, 예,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차고 나가네요.
우리가 이제 화물차 할 때는 내리막에서 탄력 붙여가지고 다음 오르막을 또 준비한다 아닙니까?
예. 예.
그런 부분을 충분히 아시니까.
요 냉각수 온도도 지금 한 10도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요. 저 100도에서 조금 밑에 있거든요.
예, 예, 예.
항시 이제 주행을 한 2시간 해도 그 상태였거든요. 근데 좀 더 내려갔어요.
저게 뭡니까? 저희는 엔진열 감소가 첫 번째입니다.
아니, 이게 엔진도 열이 감소가 됐다는 소리 아닙니까, 지금.
<laughs> 예, 그렇지.
아니, 지금 항시 거의 100도씨 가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많이 떨어졌는데요? 좀 떨어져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숭실전까지 가시면서 충분히 느껴보시고, 혹시 뭐 연비 딱 제로 세팅해 가갖고.
예. 예. 예, 지금은 이 상태로 계속 가갖고, 예, 사진 찍어 보내드리라면 드릴게요.
예. 예, 좀 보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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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예. 예, 고맙습니다. 콜로라도 차주님 너무 만족해 하시는 거 <laughs> 보셨죠? 처음에는 딱 타보니까 확실히 반박자 빨라졌다. 그리고 내리막길에서도 주르르 속도가 좀 잡아 당기는 게 있었는데 오르막에서도 밀고 올라가더라. 와, 희한하다. <laughs> 그런 말 해주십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화물차를 오래 하셨기 때문에 탄력 운전, 연비 운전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에도 연비를 10km 이상 이렇게 뽑아낼 수 있다고 봅니다. 솔직히 이런 차로 연비 10km 찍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충분히 더 느껴보시고 또 만족하시면 뭐 사촌 동생분 뭐 에쿠스 가지고 오신다니까 저희는 에쿠스 설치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건강관리 항상 잘 하시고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바이.